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낵골프 배세준입니다. 자, 제가 숏게임 어프로치, 칩샷 어프로치 레슨을 해드릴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제가 하고 있는 어프로치 스타일 세 가지, 그거를 오늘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어프로치 할 때는 저는 그립을 웬만하면, 제가 샷할 때는 약간 스트롱하게 잡는데 웬만하면 손바닥으로 잡으려고 해야 돼요. 위크하게. 그래야지 손목 스윙도 조금은 적어지고 바운스, 밑에 있는 바운스를 많이 쓰게 되니까 나 바운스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밑에 있는 바운스가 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립만 위크하게 잡아주셔도 바운스를 쓸 수 있어요. 스트롱하게 잡으면 리딩 엣지를 많이 쓰게 됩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인 어프로치가 있어요. 자, 지금 핀까지 거리가 한 10m, 15m 정도 되는데, 이런 기본 어프로치는 기본적으로 주머니에서 주머니까지, 다시 주머니에서 주머니까지. 대신 이때 내 속도, 내 템포는 일정해야 돼요. 어느 순간에 힘이 딱 들어가지 않고 같은 템포로 왔다 갔다, 시계추 느낌으로 왔다 갔다. 이때 체중 밸런스는 왼쪽에 있어야 돼요. 자, 체중을 왼쪽에 둔 상태에서 최대한 같은 속도로 왔다 갔다. 두 번째는 공을 치는 순간에 짧게 끊어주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지금 제가 바꾼 스타일은 왼발이 조금 앞에 살짝 두고 축을 왼발에 훨씬 더 잘 고정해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왼발 앞에 두고 올라갔다가 탁. 자, 끊어주게 되면 지금도 홀컵 가까이 가는데, 자, 스탠스는 원래 쓰던 것보다 왼발이 앞에 있어요. 왼발 앞에 있는 상태에서 공 위치는 가운데 놓고, 클럽 페이스는 저는 약간 요즘 여는 편이어서 살짝 오픈한 상태에서 탁 팔로스루 나갈 때 끊어주면 직진성이 되게 강해져요. 그리고 이 작은 스윙에서도 스핀을 어느 정도 줄 수 있기 때문에 공이 되게 떼굴떼굴떼굴 굴러간다는 느낌보다는 그린의 첫 바운드 떨어지고 되게 부드럽게 굴러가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스타일의 어프로치가 백스윙 올라갔다가 짧게 끊어준다. 이러면 공에 떨어졌을 때 지금 내리막 경사인데도 불구하고 구름이 생각보다 많지 않고 조금 더 스핀이 걸려서 멈춘다. 그리고 직진성이 되게 강해져서 공의 그린에 떨어졌을 때 혹은 출발하는 방향이 되게 내가 본 방향 그대로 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어프로치 유형은 올라갔다가 탁, 올라갔다가 탁 끊어준다.
세 번째는 약간 띄우는 샷인데, 저는 띄우는 샷을 할 때 진짜 러프거나 lie가 너무 안 좋다, 혹은 떨어뜨릴 공간이 전혀 없다, 그럴 때는 손목을 쓰지만 일반적으로 띄우는 어프로치를 할 때는 손목을 쓰지 않고 클럽 페이스만 열어놓은 상태에서 공의 위치 가운데, 그리고 왼발만 살짝 뒤로 뺀 상태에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나가는 느낌인데, 이때 손목을 최대한 안 쓰려고 해요. 그래야지 일관성 있는 이런 공의 높이 탄도가 나오기 때문에 손목을 풀거나 꺾었다가 유지하다 보면 공의 띄움 자체가 좀 일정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터치도 약간 불안정할 때가 있는데 그냥 클럽 페이스만 열어놓고 왼발 오픈, 오픈하는 이유는 이쪽으로 빠질 거예요. 클럽이 올라갔다가 안쪽으로 가볍게 빠져나간다는 느낌이에요. 이것도 스타일이 여러 가지예요. 띄우는 것도. 첫 번째 띄우는 어프로치는 직진성이 조금 강해지는 어프로치 대신 볼의 출발하는 각이, 출발하는 속도가 되게 빨라가지고 아마추어 분들이 컨트롤하기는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연습을 조금 많이 해야 되는. 자, 두 번째 스타일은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그러면 조금 더 볼을 부드럽게 띄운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아마추어 분들이 하기에는 더 어려운 어프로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약간 긴장되거나 이거는 꼭 띄워야 되는데 앞에 공간이 없을 때 백스윙 크게 갔다가 떨어지면서 딱 끊어준다라는 느낌으로, 그러면 공의 방향성도 나쁘지 않고 스핀도 잘 걸리는, 공이 딱 떨어지자마자 많이 굴러가지 않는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대신 이 낮은 탄도의 어프로치를 할 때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공간이 많아야 된다, 혹은 bump and run, 앞에 떨어뜨려야 되는 공간에 울퉁불퉁하지 않아야지 조금 더 쓰기가 유용한 어프로치가. 자, 세 번째는 공간이 없을 때, 내가 진짜 핀 앞에 떨어뜨려야 되는 공간이 많이 없다, 그럼 클럽 페이스 열고 그립 똑같이 잡고 띄우는 어프로치 할 때는 그립 위크하게 잡고 손목 코킹 없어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도 손목 코킹 안 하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코킹 없이 그대로 갔다가 끊어준다. 잘 되네요. 오늘 띄우는 게. 그대로 갔다가 끊어서 멈춰준다. 그대로 갔다가 멈춰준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어프로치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필드 나와서 내가 이제 싱글 플레이어로 진입하려면 한 가지 어프로치 기술만으로는 싱글 플레이어를 할 게 되게 힘들어서 기본적으로 세 가지, 그린 주변에서 세 가지 어프로치는 쓸 수 있어야 된다. 근데 내가 가는 구장이 러프가 되게 긴 편이다, 혹은 러프가 되게 길고 되게 undulation이 많은 골프장이다 라고 했을 때 포대 그린이 되게 많다, 그린 주변에. 그러면 어느 정도 손목을 쓰는 기술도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우리 영상 재밌었으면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시간에 어프로치 심화편 2편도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궁금한 거 있거나 혹은 나는 이런 어프로치 쓴다, 어떻게 어떻게 한다, 궁금한 거나 내가 좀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